어떻게 썼었죠?
저 X 아니 마이너스 X
아니, 여기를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. 네, 마이너스 x입니다. 종원아, 여기 좀 볼게요. 요거 곱셈기호 생략할 거거든요. 곱셈 안 쓸 거야. 뭐라고 쓸까요?
A 세제곱 X
a는 한 개밖에 없긴 합니다. a는 한 개. 그리고 x가
X가.
네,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. 얘는요, 나누기만 나오잖아? 하윤아, 나누기 나오면 뭐 하죠? 곱하기 b분의 일 하는 거예요. 그때 일단 씁니다. 마이너스 a. 나누기만 나오면 무조건이야. 나누기만 나오면 무조건 붙인 게 뒤집듯이 뒤집는 거야. 그래서 곱하기 쓰면서 b분의 일이 돼요. 그럼 하윤아, 뭐라고 답을 정리하면 될까요? 부호는
마이너스
그리고 분수 하나로 쓸 거니까. 아, 여기를 보세요. 경현아, 연필 놓으시고 여기를 좀 봐주세요. 요거 한 페이지 다 풀고 나서 또 프린트 그대로 드립니다. 그대로 시험 볼 거예요, 이거요. 나 다 준비해놨어. 네?
B분의 마이너스 A, 아 A.
마이너스 썼잖아. 어, 그렇지. 요게 답이에요. 최대한 집중하셔야 됩니다. 또 테스트가 있어요. 자, 요거요. 이제 알파벳 순으로 쓰시는 거야. 뭘까? 에이비씨 되겠고요. 얘 나누기 나왔어요. 여러분, 나누기 나오면 무조건 붙인 게 뒤집습니다. 그래서 y 곱하기 하면서 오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분수 하나로 쓸 수 있거든? 하나로 쓰면 얼마? 오분의 y도 괜찮고 얘들아, 이런 거 쓸 때는 나는 오분의 일을 앞으로 써가지고 오분의 일 y도 괜찮습니다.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. 자, 얘는요, 또 나누기 사 나왔어. 그럼 나누기 사를 곱하기 쓰고서 사분의 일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밑에는 사만 남고 위에는 괄호를 쓰시는 거예요. 괄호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? 이 중에